와봐, 방 와봐. 내 방 들어가는 중. 11시 11시장.
나이스.
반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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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하나 더, 하나 더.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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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뒤에 거 봐. 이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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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하고 환영이 형한테 풍선 좀 쏴봐라. 우리도 돈 좀 같이 벌자. <laughs> 아이가 이거.
개좋노.
꾸레이 저거 안 빠지노?
계단 하나 컷.
핑.
알아, 핑.
적배 하나.
태호랑 구경이랑 저 돈 많이 벌었구나.
뻔하 뻔하.
9시 하나.
야, 주걱 있다. 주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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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걱.
알아, 삥.
어, 지금 뭐야 저거. 어, 개구 뭐야 방. 어, 뭐야 이거.
아까 얘 7시 하나 있었잖아.
방일걸 방? 방 같은데?
기계 나왔겠다 성구나.
봐봐봐봐봐. 머릿속에.
어, 놀래라.
구경이 사업 번창하고 태호도 사업 번창하고
맞지 맞지.
다 사업하시는 형님들 다 번창하시고 그래 우리의 번창을 도와주시고. <laughs> 아이가 이거 아이가.
<laughs> 맞지 맞지.
맞지.
맞다 맞다.
고래고래 반.
반?
세미도 올해 무조건 군무원 합격해가 인생 창창하게 앞에 탄탄대로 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 우리의 행복이다 다.
고아래 와래 반. 고아래 와래 반.
삥 하나 깎게. 삥 하나 깐다. 삥 하나 깠어. 아 이거 연막.
9시 하나랑.
그러니까요. 우리 명재 형님도 골프웨어 그거 <clears throat> 사업 번창하시고
와, 개투지
왼쪽.
같이 번창하면 이제 단돈 1,000원이라도 이제 후원 같이 해주시고.
왔다 오른쪽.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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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야, 신세계 뭐야?
미션 좋죠 명재 형님.
방 7시 필, 11시 필, 방이 전방, 방 전방에 11시 필.
전방 어디 오른쪽이에요?
오른쪽에 있었는데
11시 있다.
11시.
방에 하나.
개피 저거. 자, 하나 더.
아, 이거 설대 하나, 설대 하나.
나이스.
전방 아니야, 전방.
아, 오른쪽 전방.
나이스 필.
나이스.
아우, 알겠습니다, 명재 형님.
그냥 원샷
바로 다음 칼 15kill 하겠습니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잠깐 오른쪽에 벚꽃 조심해.
이거 빨아냐?
야, 건디 개피다 이거.
개피야?
기본방에서 5분.
개피야 개피 그럼.
기온빵 있다, 기온빵.
얘 기스나 기스나. 개구 아니면 기스나야.
가보자고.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아, 15kill 이번 판은 했을 것 같아. 다음 판 못하는 거 아니가? 아씨, 또 긴장된다잉.
아, 빠른 스캠 좋다.
바로 내가 그냥
달려야겠다.
아! 어!
중밀 중밀 중밀. 어? 어?
뭐야?
아웃이
11시. 방, 엄마방 방.
설대 쪽 하나. 전방 전방.
방 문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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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스 문디 자스.
바로 설.
개구 소리 탔다. 중에서 개구 탔다. 아니가.
협회발 내려온다. 나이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야, 진짜 나 이기만.
어, 있긴 해 있긴 해. 개피 개피.
내가 잡고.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세민이 자비 없다. 야, 세미.
아니 어시 치고 갈라 했지.
잠시만요.
네. 야, 중 내려온다 이거. 총 좀 해줘봐라 이거. 저 둘이나 내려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1이다.
이번에는 점프를 하네.
삥삥삥삥 태호야.
개구 나왔다 개구.
개구짜 개구짜.
전략 들어가야겠다.
아, 삥 뭐야?
개구 앞에 하나 9시.
이거 중 화면 봐줘야 된다.
필살기 맞나 태호야 그거. 따라가다 같이 죽고 있디.
방 9시 필, 방 9시 필 스나.
이쁘다가 죽었다. 9시.
왼쪽 하나 짤.
양각 중 양각.
방에 개피 하나 있어.
아, 기 밀렸어.
기 밀렸다고?
방 나왔어. 마지막까지.
이렇게 축하하.
고마워.
그거 조심 그거 조심.
울베도 조심.
멋있게 개구 올라가서 따주세요.
그래? 잘 봐. 나 따라 볼게. 야, 개가
방에 가봐.
오,
개피 짤. 방 와봐, 방 와봐. 내 방 들어가는 중. 11시. 11시 짤.
나이스.
반개, 반개. 반개 반. 하나 더. 하나 더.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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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뒤에 거 봐. 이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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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야, 나이스.
고맙다 꿈마기.
꿈막이지.
진짜 라인 좋았다.
아니 와봐 와봐 와봐.
그러네. 월터키네 씨.
진짜 라인 지렸다. 야, 내
중순아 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내려왔는데 딱히.
좀 내려온다.
샤샤샤. 버럭 한번 터졌고요. 아 확실히
야, 우리 기어 만들었다.
제가 이거 데스헤드 쓰다가 마우스가 너무 날려가지고 EC2 원래 쓰던 거 다시 꺼내서 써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스포 스나는 마우스 좀 무거운 게 좋은 것 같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약간 줌이 덜 날려.
와, 야, 이게
갑자기 개구로 따져.
와, 방이만 봤는데.
아, 일부러 페이크 쳤네.
어허, 아,
당황스럽네. 당황스럽네.
중순아. 개구 뭐 머리를 많이 까노. 방 둘 이상. 방 하나 짤. 나 개구방 간다. 개돌. 개구방 개돌.
방에다 세 돌렸다. 방에다 세 돌렸다.
방 없다. 뭐고 이거. 다 갚았다. 다 갚았다. 다 갚았다 적배. 그만 까봐라. 내가 올라갈란다. 개피!
승리하였습니다.
밤나서 살았지? 개꿀다리 오자다리 쌉다리.
다 잡아버려 빨리.
연막까지 가세요.
시청자 형님이던데.
오빠인데.
야 이거 뭔데? 야 이거 뭐고?
형 제가 알았어요. 사장님 제가 알았어요. 나이스.
개구 중 개구 중.
빠꾸 없노 저 형님.
방이 많아.
화났노.
방이 많아. 방 들어왔다. 방 개구생 개구생 개구생.
멋있는 스나 보여줄게. 내가 멋있는 스나 보여줄게.
설대 개많다.
아, 지금 뭐야 이거?
9시 있었어?
아, 이 정도 세이브 안 돼?
안 돼.
오늘 왜 이렇게 힘들어 보이는
투네이션 하셔도 되고 편하신 거 해주셔도 돼요. 명재 형님.
제가 오파만.
방에 지나가게.
중순아 봐. 아, 저기 또 반나버렸네.
형, 저 코드 탄거 반.
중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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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적.
아, 개구.
개구방.
코드 상어 있어. 코드 상어 있어.
박스 박스.
나이스.
주진아 박스.
연막 갔어. 연막.
살려줘야 돼.
방이 방.
나루토 나루토.
짤짤짤짤.
방.
방이야, 얘 방이야, 얘 방이야, 얘 방.
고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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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아래.
죽여 죽여.
아, 설대.
나이스.
아.
과래 과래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과래 과래.
태워 좀 나쁜다.